우리에게 믿음을, 따라서 우리에게 믿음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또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색깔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 우리는 세 가지 색깔이 분명하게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이 세 가지 색깔이 분명하게 없으면 그러면 이제 믿음 생활을 잘 못하는 거다, 뭐 그렇게 말할 수 있고, 이 세 가지 색깔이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거나 또 세 가지 색깔이 분명하게 보이면 믿음 생활을 잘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믿음, 소망, 그리고 사랑, 이 세 가지 색깔이 분명하게 있어야 됩니다. 아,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을 이렇게 돌아보면서 믿음의 색깔, 소망의 색깔, 사랑의 색깔, 이 세 가지 색깔이 그 잘 이렇게 드러나고 있나. 뭐 어떤 분은 삼박자 축복 그래가지고 영혼이 잘 된 같이 범사에 잘 되고 내가 강건하게 원한다고 하는 이 말씀에 은혜를 받아가지고 삼박자 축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기도 했는데, 삼박자 축복보다 더 중요한 게 그리스도인의 색깔입니다. 만약에 이 세 가지 색깔 중에 어떤 한 가지 색깔이 퇴색되면 어떻게 될까? 그냥 우리가 상상만 해봐도 문제가 있을 것 같이 생각들지 않아요? 믿음도 좋아야 되고 소망도 있어야 되고 사랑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늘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될 게 있는데, 믿음이 있나, 소망이 있나, 그리고 사랑이 있나. 뭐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또 그랬더니 아, 사랑만 좋은 거래. 성경을 똑바로 안 본 거예요. 예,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그 세 가지가 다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한 거지, 무슨 사랑만 있으면 된다고 한 얘기를 한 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는 이 세 가지 색깔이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믿음이라고 하는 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는 믿음이 적을 때 해야 될 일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믿음은 가변적인 거기 때문에 믿음은 한 번 무슨 우리가 그 가졌다고 해서 영원히 그 믿음이 그 유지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어제 좋았다 오늘 나쁠 수 있고, 오늘 나빴다 어제 내일 좋을 수 있고, 믿음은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가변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 관리를 좀 잘해야 된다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에 관해서 첫째는 믿음을 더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는 다 부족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면서 다 부족한데 우리는 뭐 조금만 이렇게 그 생겨도 뭐 다 있다고 이렇게 조금 생긴 건데 다 있다고. 근데 오늘 우리는 다 부족합니다. 우리는 항상 부족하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살 때 하나님께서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이, 이런 설교 제목으로 오늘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마는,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사도들이 믿음 달라고 지금 기도한 겁니다. 믿음 달라고 기도한 거예요. 소망 주시나? 소망 안 줘요. 믿음 줍니다. 소망 달라고 그러면 그럼 믿음 주십니까? 아니, 믿음 안 줘요. 소망 줍니다. 하나님은 구한 대로 주십니다. 심은 대로 법칙과 같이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한 대로 주십니다. 변경되냐? 변경 안 됩니다. 오늘 우리는 농부가, 농부가 씨를 심는 것과 같이 우리가 구한 대로 응답해 주시고, 구한 만큼 응답해 주시고, 또 우리가 구하지 않으면 응답받을 수 없다는 생각을 우리가 하고 늘 믿음을 이렇게 돌아보고, 우리의 믿음은 백부장 같은 믿음을 갖는 거가 그 모델이 돼야 됩니다. 뭐 성경에 백부장만 믿음 좋은 건 아닙니다만은, 하여튼 오늘 신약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팔 장에 이스라엘에서 이만한 사람을 만나보지 못했다 그러면서 백부장의 그 믿음을 칭찬하셨는데, 오늘 우리도 그 모델이 있어야 되는데, 어, 아브라함을 모델로 삼든 백부장을 모델로 삼든 뭐 자유입니다만은, 어쨌든 믿음 생활 잘한 분을 모델로 삼고, 야, 나도 저만큼 믿음을 가져야 되겠다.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 뭐 그런 믿음이잖아. 두 번째 말씀은 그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라면, 오늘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 그러면 믿음은 아무리 작아도 그 효력을 발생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에 대한 그 점검이 필요한데, 아, 이 믿음이 아무리 작아도 효력이 있구나, 능력이구나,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믿음이, 믿음을 보면 종류가 여러 개 있습니다. 작은 믿음도 있고 큰 믿음도 있고 병든 믿음도 있고 죽은 믿음도 있고, 나는 어디에 해당될까? 근데 작은 믿음은 믿음이 아닌 게 아닙니다. 작은 믿음도 믿음인데 너희에게 겨자씨 안 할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그러면서 믿음은 그 반응이 있다고 하는 얘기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이 그 살아있다 그러면 반드시 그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을 보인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얘기할 때 아브라함은 그 너는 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럴 때 목적어가 없어요. 어디로 가라고 하는 말씀도 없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갔다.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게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듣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반응하고 있나? 이것만 잘 점검해 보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습관적으로 우리가 자꾸 듣다 보면 반응이 잘 안 돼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는데 바리새인 같은 귀를 가지면은 그냥 말씀 듣는 것만 좋아합니다. 바리새인들도 듣는 건 했어요. 근데 순종은 안 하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들었으면 그 들은 말씀에 반응하는 거. 여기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그러면서 우리가 믿음이 있다 그러면 믿음은 반드시 효력을 나타낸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오늘 말씀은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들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믿음으로 한 거에는 자랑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자랑이 많아요. 왜 바리새인들이 자랑이 많냐? 자기가 했으니까, 자기가. 자기가 했으니까 자기가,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예, 우리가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누가 지켰어요? 하나님이 지켰어요? 하나님이 지킨 게 아니라 자기가 지켰어요. 자기가. 그래서 자랑하는 겁니다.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예, 헌금을 누가 했어요? 자기가 했어요. 헌금을 우리가 예, 떼먹지 않고 잘 드렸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자랑 가운데는 헌물 드린 거에 대한 이야기도 합니다. 우리가 언제 뭐 에? 십일조를 떼먹은 일이 있습니까? 뭐 아주 그냥 사소한 것까지 저희가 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자랑의 자랑. 근데 이게 다 뭐에 문제가 있냐면 믿음이 빠진 거라는 겁니다. 오늘 우린 똑같은 일을 하, 했지만 믿음으로 한 일에 대해서는 자랑할 게 없어요. 왜? 왜 자랑할 게 없냐? 아, 내 힘으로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뭐 한 건데 뭐 자랑할 게 뭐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진짜 믿음으로 우리가 했다 그러면 예, 무익한 종이라고. 왜 무익한 종? 아, 내가 한 게 아니니까. 하나님이 내게 힘 주셔서 한 일인데. 바울은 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할 수 있다고 얘기하면서 그 할 수 있다고 하는 말이 두 가지를 써요. 하나는 믿음이고 하나는 신념입니다. 내가 할 수 있다. 하나님이 힘 주시면 할 수 있다. 근데 바울은 하나님이 내게 힘 주시면, 내게 믿음 주시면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 그래서 할 수 있, 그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고 얘기할 때 조심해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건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힘으로 할 수 있다고 하는 건가? 오늘 우리는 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믿음 아닌 것도 많아요. 오늘 우리가 믿음 아닌 거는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얘기하면 아유 믿음 아닌 건 하지 말. 믿음으로 하라는 얘기지. 이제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하지 말라고. 하지 말으면 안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할 때 잘해야 된다고 하는 얘기, 잘해야 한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 믿음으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내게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믿음이 뭐냐면 할 수 있는 능력이 믿음입니다. 소망이 뭐냐면 하나님 주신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망은 약속을 기다리는 거고, 믿음은 하나님 주신 것으로 일을 하는 거고.
사랑은 실천하는 거고. 여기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 그러면 믿음에는 믿음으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게 죄라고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 줬듯이 믿음으로 잘 해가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믿음이 백부장같이 커지게 도와주시고 살아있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